태양이 내뿜는 열과 빛은 우리 지구 생태계의 핵심입니다. 이 태양빛은 태양 중심에서 일어나고 있는 핵융합 때문에 생겨나는데요. 이 핵융합이 무한정 계속되는 건 아닙니다. 수소 핵융합을 끝마친 태양은 적색거성이 되면서 그 크기가 지금 태양의 150배가 됩니다. 수성하고 금성은 태양에 잡아먹히고 지구는 불타고 인류는 멸망하게 되죠. 적색거성이 된 태양은 몇억 년 후에 또 한 번 진화합니다. 백색왜성이 되는 거죠. 적색거성이 된 태양이 백색왜성이 되어가는 과정을 자세히 살펴봅시다. 헬륨 중심핵 근처에서 수소들은 핵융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단 1초 동안 발생하는 핵융합 에너지만 가지고도 현대 인류가 100만 년을 넘게 사용할 수 있죠. 그만큼 태양의 핵융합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의 에너지를 뿜어내는 겁니다. 태양 핵융합이 계속되고 태양 중심핵은 너무 강한 중력 때문에 수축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중심핵의 온도가 1억 도를 넘어가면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헬륨 핵융합이 중심핵 전체에서 일제히 시작되는 헬륨 섬광이 발생하는 거죠. 이 헬륨 핵융합의 원리를 자세히 살펴봅시다. 자, 먼저 수소 핵융합의 조건은 엄청납니다. 1500만 도의 온도, 2600억의 기압, 그리고 금의 밀도의 10배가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헬륨 핵융합의 조건은 더 까다롭습니다. 1억 도의 온도에다가 밀도는 지금 태양에게 5000배나 더 필요합니다. 이 조건을 갖춘 헬륨 핵에서는 헬륨 핵융합이 시작되는데요. 먼저 두 개의 헬륨 원자핵이 충돌하면서 베릴륨 8이라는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짜잔.
베릴륨 8 원자핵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수명이 아주 짧기 때문에 금방 붕괴하게 되죠. 그래서 베릴륨 8이 붕괴하기 전에 다시 헬륨에 충돌하면서 탄소 12가 탄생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헬륨 원자핵이 베릴륨 8이 됐다가 탄소 12가 되는 과정은 헬륨 원자핵 3개가 거의 동시에 만나야 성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탄소 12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3개의 헬륨 알파 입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헬륨 핵융합을 3중 알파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만들어진 탄소가 헬륨하고 충돌하게 되면 일부 산소가 생성되기도 하죠. 적색거성의 단계를 마친 태양은 중심핵에서 헬륨을 융합하고 있습니다. 태양이 적색거성 단계에서는 끊임없이 팽창했었는데 이제는 헬륨 핵융합이 시작된 직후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태양이 수축하면서 태양의 온도는 다시 한번 상승합니다.
중심핵에서 일어나는 헬륨 핵융합은 안정화 단계에 들어서고 수소 핵융합은 별의 가장자리에서 천천히 진행되죠. 이 단계에서 태양은 핵력과 중력의 균형을 찾고 수축하지도 팽창하지도 않습니다. 이 별은 헬륨을 연료로 핵융합 중입니다. 그런데 헬륨을 다 태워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연료가 더 이상 없으니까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가 없겠죠. 별의 중심핵에서는 이제 핵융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별을 바깥쪽으로 밀어내던 핵에너지는 힘을 잃고 별을 찌그러뜨리는 중력의 힘이 더 우세해졌습니다. 별은 이제 강력한 중력의 힘으로 계속해서 수축합니다. 반면에 바깥쪽 대기는 팽창해서 우주 공간에 퍼져나갑니다. 태양의 막대한 질량이 우주 공간에 흩뿌려지는 거죠. 우주 한복판에 퍼뜨린 이 물질들의 양을 거리로 계산하자면 자그마치 1광년. 이 물질들은 중심핵에서 뻗어나오는 빛을 받아서 장관을 연출합니다. 1광년 크기의 우주구름, 별이 죽기 전에 내뿜는 마지막 불꽃놀이. 이것을 행성상성운이라고 합니다. 자, 태양의 경우는 헬륨을 다 태우고 나서 행성상성운이 됩니다. 그런데 태양 같은 항성 중에서 질량이 정말 막대한 녀석이 있다면 이번에는 탄소를 재료로 핵융합을 개시합니다. 질량이 어마어마하니까 별 내부 온도하고 압력도 엄청나게 높겠죠. 하지만 태양은 탄소 핵융합을 진행할 정도의 질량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끝내 자기 자신의 물질들을 우주로 내뿜는 행성상성운이 되는 겁니다. 행성상성운은 탄소, 질소, 산소 같은 무거운 물질들을 우주로 내뿜습니다. 이 물질들은 별의 진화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초기 우주는 거의 대부분 수소, 그리고 아주 일부의 헬륨뿐이죠. 하지만 태양의 핵융합으로 더 무거운 물질들을 만들어서 우주에 공급할 수 있게 됐고, 이 기체는 우주에 퍼져 있는 성간 물질하고 섞입니다. 이 과정에서 수소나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의 양이 늘어나게 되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우주 먼지들의 모임, 성운이 탄생합니다. 이 성운은 수소나 헬륨만으로 이루어졌던 1세대 성운들보다 더 높은 초기 금속 함량을 가집니다. 이것은 별의 진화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성운이 모여서 원시성이 되고 원시성이 계속 성운을 흡수해서 질량이 충분해지면 또 한 번 핵융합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별이 다른 별의 죽음에서 탄생하는 거죠. 마치 태양은 죽음에서 다시 태어나는 피닉스와 같습니다.
우리 은하의 행성 상성운은 3,000개가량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은하에 있는 별이 2천억 개가 넘는다고 하는데 행성 상성운은 그 수에 비해서 왜 이렇게 적을까요? 행성 상성운의 수명은 대략 1만 년 정도로 아주 짧습니다. 1만 년이라는 시간은 우주에서 거의 찰나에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행성 상성운의 수는 적은 겁니다. 행성 상성운 단계에서 별의 외피는 우주로 날아가 버리고 이제는 중심핵 덩어리만 남아 있습니다. 탄소와 산소로 이루어진 이 핵의 질량은 크고 극도로 뜨겁습니다. 별의 중심핵만 남은 이것을 백색 왜성이라고 합니다. 이 중심핵에서는 더 이상 핵융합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엄청난 열과 빛을 내뿜는데요. 마치 백열전구가 꺼진 후에도 잠시 동안은 뜨겁고 빛이 나는 것과 같죠. 백색 왜성은 더 이상 핵융합 반응을 하지 않는 죽어가는 별입니다. 예전에 일으켰던 핵융합 에너지의 잔열을 내뿜고 있을 뿐이죠. 백색 왜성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식어갑니다. 백색 왜성의 자체 중력은 중심핵을 붕괴시키게 되죠. 백색 왜성은 계속해서 수축하는데 백색 왜성이 일정 크기만큼 작아진 다음에는 수축을 멈춥니다. 백색 왜성 내부에 있는 온도에 비해 에너지가 높은 전자들이 밖으로 나가려는 압력, 별을 수축시키려고 하는 중력, 이 두 가지 힘이 균형을 이뤘기 때문이죠. 이제 백색 왜성은 더 이상 붕괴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백색 왜성의 티스푼 한 스푼의 질량은 1톤의 질량을 가지게 되죠. 자, 이런 특성 때문에 백색 왜성은 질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크기가 더 작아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 태양이 백색 왜성이 된다면 그 크기는 얼마나 될까요? 태양이 백색 왜성까지 진화한다면 그 지름은 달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되는 1700km까지 압축될 거라고 합니다. 만약에 지구 크기의 백색 왜성이 있다면 그 질량은 지구의 33만 배, 태양 밀도의 100만 배가 넘는 초고밀도 철괴 천체로 변화하는 거죠. 그 대신에 백색 왜성의 부피는 크게 줄어든 만큼 표면 면적이 작아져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열을 발산합니다. 우주에서 관측되는 백색 왜성들은 여전히 수천 도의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나이가 대략 137억 년 정도로 추정되는데 이 시간이 지날 때까지도 백색 왜성은 남은 열과 빛을 내뿜고 있는 거죠.
이후에도 백색 왜성은 아득할 정도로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식어갑니다. 그렇게 백색 왜성은 우주를 떠돌다가 초대형 블랙홀에 끌려가거나 떠돌이 항성이 돼서 별로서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은하에 있는 항성 97%가 이런 운명을 맞게 될 겁니다. 만약에 백색 왜성이 파괴되지 않은 채로 수백억 년의 세월이 흐르게 되면 백색 왜성은 마지막으로 흑색 왜성으로 진화합니다. 백색 왜성의 열과 에너지는 계속해서 잃어가다가 잔열마저도 완전히 사그라들게 됩니다. 백색 왜성의 온도는 절대 영도 직전까지 떨어지죠. 이후에 백색 왜성의 핵은 다이아몬드 같은 결정체가 됩니다. 탄소가 저온 고압 환경에서 안정화되는 거죠. 이제 백색 왜성은 흑색 왜성이 돼서 어떠한 빛도 열도 내지 못한 채 우주를 떠돌게 됩니다. 흑색 왜성은 아주 약간의 전자기파를 생성할 뿐이죠. 흑색 왜성은 항성 최후의 단계인 겁니다. 자, 만약에 우리 인간이 흑색 왜성을 찾아낸다면 진짜로 떼부자가 될 수도 있겠는데, 일단 흑색 왜성의 표면 중력은 현재 인간의 기술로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습니다. 채굴도 쉽지 않을 거고요. 어떻게든 다이아몬드 채굴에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흑색 왜성의 어마어마한 중력에서 다시 빠져나오는 것도 힘들 겁니다. 자, 게다가 이 흑색 왜성은 아직 발견된 적도 없는 킹론상의 별입니다. 이미 다 식어버린 데다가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발산하지 않기 때문에 발견하기가 극도로 어렵죠. 또 백색 왜성이 흑색 왜성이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무려 수백조 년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우주의 나이는 이제 겨우 137억 년밖에 안 됐으니까 흑색 왜성이 우리 우주에 존재할 수 없다는 게 정설의 합계죠. 자, 만약에 중력 렌즈를 사용한다면 흑색 왜성을 발견할 확률을 아주 조금은 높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우리 태양이 지금보다 질량이 훨씬 거대했다면 청색거성이 됩니다. 이 청색거성은 진화 끝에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게 되죠. 다음 영상에서는 청색거성 그리고 초신성 폭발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영화 유랑지구 리뷰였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